장쩌민 주석님 명복을 빌며 유가족 여러분과 우리 중국 국민 여러분께도 위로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김동연 지사님 공식적으로 뵈게 돼서 대단히 영광입니다. 시진핑 주석님도 우리 김동연 지사님을 압니다. 좋은 말씀 다 저에게 통해서 중국 국민들에게 전달했으니까 우리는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총괄하면서 한중 통화 스왑도 그렇고 다방면으로 다양한 교류를 하면서 한중관계 경제협력을 위해서 애를 썼는데, 최근에 유럽 쪽에서 독일 총리가 방문한 것이라든지 시주석께서 사우디에 방문하셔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중국에서 코로나 관련한 완화 정책 펴시면서 중국 경제의 그 기회에 대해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중국이 평화의 길을 계속 간다. 또 하나는 개혁 개방 크게 한다고 해서 중국을 비롯한 주변 나라 좋은 기회를 되지 않을까.
우리 남북 간의 대화와 협력 이런 측면에서도 대사님께서 좋은 역할을 해주시리라고 기대합니다.